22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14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22절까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아멘. 우리에게는 평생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무엇인가요? 평생의 기도 제목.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저도 잊어버렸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전도의 대상자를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 평생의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은 주여 전도의 대상자를 주옵소서. 육체적으로 사람이 자라는 것이 있다면 당연히 영적으로도 자랄 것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거의 엄마 젖을 빨고서 잠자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자라면 이제 눈도 뜨고 옹알이도 하고 누워서 몸을 움직이기도 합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엎어지기도 하지요. 또 좀 더 지나면 기어다니고, 좀 더 자라면 앉았다가 쓰러졌다가 엄마 아빠들은 또 이렇게 부축해줘서 오랫도록 앉게도 만듭니다. 엄마가 손을 딱 대면 다시 퍽 쓰러지곤 합니다. 조금 자라면 이제 스스로 앉을 뿐만 아니라 또 일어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다 다시 넘어지지요. 조금 자라면 또 일어섭니다. 일어서려다 다시 앉고 넘어지기를 반복합니다. 또 손을 이용해서 균형을 유지하면서 한 발짝 한 발짝 걷기도 합니다. 그때 엄마 아빠는 탄성을 지르죠. 우리 아기가 걷고 있습니다. 조금 자라면 제법 잘 걷지요. 물론 넘어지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다시 붙잡고 일어서고 결국은 잘 걷고 나중에 밖에도 나가기도 하고 또 이유식을 먹고 나중에는 밥을 먹기도 합니다. 아이가 옹알이를 지나 엄마 아빠를 부르고 또 점점 말이 또렷해지기도 합니다. 말을 시작할 때 부모가 또 탄성을 합니다. 제가 우리 아기가 엄마를 불렀어, 아빠를 불렀어. 얼마나 기쁩니까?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보는 엄마와 아빠, 그리고 특별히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 마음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낳으셨고 이 세상에 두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셨고, 야고보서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낳음받은 처음에 어린 갓난 아기였었습니다. 우리의 영적 자람은 어느 정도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가 얼마나 자란 것을 보시고 계실까요?
엄마 젖만 먹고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닌지요? 누워서 이리저리 쳐다보며 옹알거리는 어린아이의 모습은 아닌지요? 기어다니며 일어나려고 안간힘을 쓰며 쓰러지기를 반복하는 아기는 아닌지요? 걷는 아이, 우유와 이유식을 떼고 밥을 먹는 아이, 또 다른 각도로 보면 마음의, 정신의 각도이죠. 여전히 엄마의 돌봄 속에 있는 자녀가 있는가 하면 반대로 엄마에게 힘을 주고 또 기쁨이 되며 심지어 어머니를 봉양하는 청년이나 성인의 모습은 아닌지. 여러분의 영적 나이는, 영적 수준은 어디에 와 계십니까? 영적 자람은 시간에 따라 비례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60년이 믿은 지 60년이 되어도 여전히 어린아이가 있는가 하면 믿은 지 1년도 채 안 됐는데 장성한 분량에 도달한 성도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왕 같은 제사장이라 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할 만큼 여러분이 영적 수준에 도달해 있으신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현 상태를 보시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요? 아마도 자녀를 바라본 우리의 마음과 아마 똑같을 것입니다. 물론 육체적으로 영적 상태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자녀들이 여전히 철부지로 있고 여전히 손만 벌리는 자녀를 본다면 속이 터질 것입니다. 그 자녀에 대한 근심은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영적으로 이런 상태에 있다면, 여전히 어린아이라면, 여전히 드러누워서 하나도 자라지 않고 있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근심하실 것입니다. 염려로 가득 차실 것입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사도로서 영적으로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그 사역을 너무도 잘 감당하셨습니다. 그분은 한때 아주 어린 아이였습니다. 사리를 분간하지 못하는 가장 못난이 중에 못난이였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고 자기 의를 따라서 행동했던 미숙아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즉각적으로 직분을 맡겼습니다. 그에게 영적 대각성이 일어났을 때 바울 사도는 짧은 시간에 이미 엄청난 영적 성숙에 이르렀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대로 그분이 주신 직분을 따라 회심 이후에 일생 그 직분 감당하는 일에 한 번도 떠난 일이 없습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이 직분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살았던 사람 사도 바울. 오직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예수 이름만 전하기 위해 애썼던, 왜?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 직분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오늘 본문에서 16절에서 보니까 로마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자신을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의 일꾼. 그런데 말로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왕 같은 제사장 직분을 맡았다고 믿고 있고 확신하고 있는데 이름만 가지고 있는지는 스스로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말하면서 19절에서 말로만 아닌 것이 증명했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주일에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바울의 선교 여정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부터 안디옥으로부터 두루두루 행하였습니다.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 전체를 두루두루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다를 건너 그리스로 가서 그리스도의 전 지역을 두루 행하여 마침내 일루리곤, 그리스의 최북단이고 최서남 서쪽에 있는 그 일루리곤까지 복음을 편만하게 전했다고 해요. 자기 스스로 나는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을 가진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말하면서 그 직분을 성실하게 수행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일루리곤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이탈리아의 로마를 바라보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야겠다고 꿈을 꾸고 또 기대를 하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물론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일루리곤에서 직선으로 쭉 바다를 향해 간다는 바로 로마에 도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붙잡혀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의 꿈은 오직 하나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나왔습니다. 21절이죠.
그 꿈이 그의 가슴에 그의 가슴에 하나님의 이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다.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오래전 이사야의 말씀이 자신을 통해서 성취되고 그 말씀이 성취된다는 이 부푼 꿈을 가지고 복음이 필요한 곳으로 가겠다고 언제나 다짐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있는 곳에서 편만하게 제사장 직분을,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바울 사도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다른 사도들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원래 관심은 물리적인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제발 그런 것에 관심을 두지 말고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는 이 일에만 집중해 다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2사도께서, 11사도께서 너희는 모든 족속에게 가서라는 이 말씀에 따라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여 갔습니다. 바돌로매는 튀르키예 동쪽에 위치한 아르메니아에 갔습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로마로 갔습니다. 야고보는 예루살렘에서 헤롯의 칼에 목베임을 당하였고, 시몬은 이집트로 갔습니다. 도마는 인도로 갔습니다. 안드레는 그리스의 아가야에 갔습니다. 빌립은 소아시아의 브루기아에 갔고, 유다는 페르시아에 갔습니다. 모든 족속에게 가라는 주님의 그 말씀에 절대 순종하였습니다. 갔습니다. 사도들 모두 갔고 그곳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고, 때로는 못 박힘을 당했고, 어떤 때는 활에 맞아 죽었고, 창에 찔려 죽었고, X형 십자가에 매달려 죽고, 기둥에 매달려 죽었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다가 순교자라는 최고의 명예를 얻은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도, 이 제자들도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직무를 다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이지요. 제사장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제물을 가지고 갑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다함으로 얻은 이 이방인들을 제사장이 가지고 하나님께 가는 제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6절입니다. 이 은혜는, 즉 제사장 직분을 주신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하사. 이방인을 위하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한 것이다. 복음 전도를 통해 얻은 회심자를 하나님께 드리는 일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는 것보다 우리 인생에 기쁨이 있을까요? 우리 인생의 최고의 기쁨은, 희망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셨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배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주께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저주입니다. 그런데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에 이 포커스를 맞춰볼 때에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예배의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성령 안에서 거룩하다고 인정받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 예배 사상을 바울 사도께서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그는 구약 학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래전 위대한 선지자 이사야는 이렇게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예언했지요. 이사야서 66장 마지막 장에 보면 18, 19절을 제가 여러분이 보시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요, 내가 그들 가운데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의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하는 먼 섬나라들로 보내리니 너희는 가서, 예수님의 그 말씀은 아마도 이 이사야에서의 말씀에 근거해서 보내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하리라.
예수께서 자기의 사도들을 세상 모든 곳에 보내셨는데 그 일이 오래전에 이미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그 예언에 따라 예수님은 자기 세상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바울 사도께서도 이사야의 이 말씀을 상기시키면서 편지를 쓰고 있고, 편지 쓰기 전에 그 말씀에 따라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였습니다. 20절 21절을 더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의 모든 형제를, 이방인들을, 그 많은 나라의 이방인들을 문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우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너는 그 가운데서 택하여, 나는 그 가운데서 택하여 다시 그들을 제사장 삼고 레위인을 삼으리라. 또 이들이 제사장이 되어서 또 문나라에 가서 이방인들을 주님께 드리는, 이것이 우리 주님의 비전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비전, 가장 가치 있는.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의 예물을 받으시고 그들을 다시 제사장을 삼으셔서 더 많은 나라들로 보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가장 핵심적으로 일하시는 일만을 자랑거리로, 가장 기쁨거리로 삼는 사람이었습니다. 17절이죠. 나는 자랑할 것이 있습니다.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자랑할 것이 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너희는 절대 자랑하지 마라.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나는 오직 한 가지 자랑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만 자랑한다고 하고요, 그리스도께서 그를 통해 역사하신 것만 자랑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가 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일이라 했으니 그것만 자랑한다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일은 무엇인가요? 바로 바울 사도께서 오직 하나로 가장 자랑했던 것, 이방인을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이방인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로, 하나님께 복종하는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울 속에 역사하셨는데 그 역사하신 이유는 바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통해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는 이방인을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하는 그런 사역을 하는 사람. 이 사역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능력을 주셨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죠. 19절입니다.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이방인을 위해서 그 순종하여 갈 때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에게 능력 주셔서 표적과 기사의 능력들을 주셔서 그들을 순종하게 만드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18절 앞구절에 보면 말과 행위로 했다고 말합니다. 말과 행위로 하였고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연약한 우리 인간의 말을 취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듣는 자의 생각과 마음과 양심과 뜻에 확증해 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의 언어를 사용하시고 여러분의 밝은 표정들을 사용하시고 여러분의 평안한 모습을 사용하시고 또 때로는 능력을 주셔서 이방인을 순종케 하는 일들을 감당하십니다. 왜? 그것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가장 귀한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또 예수님은 그 사명을 완수하신 후에 저와 여러분을, 아니 먼저 제자들을, 그리고 바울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성령인 능력이 나타나는 일반적인 방식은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모든 회심은 오직 성령께서 하시는데 성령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중생시키십니다. 이제 바울은 로마에 갈 때가 되었다고 확신합니다. 그의 방향은 예수님께서 지시한 땅끝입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이 땅끝, 그의 방향은 땅끝입니다. 그래서 로마에 가기로 갈망하고 또 갈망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또한 내가 22절에 말하죠. 그러므로 내가 또한 내가 너에게 가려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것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사귄 후에 얼마간 기쁨을 갖고 너희가 나를 서바나로 보내주기를 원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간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목표는 예수님의 목표 방향과 똑같습니다. 예수님도 전 세계를 땅끝을 바라보고 있는데 사도 바울께서도 땅끝, 예수님의 시선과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시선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장성한 분량에 이른 사람이 있으니 너무나 감동스럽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중심으로만 살기를 작정하고 살든지 죽든지 자신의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바라는 오직 한 가지 소망만을 가지고 살았던 사도 바울. 이것이 사도 바울만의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 위에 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일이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킨 것은 바로 이 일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베드로 사도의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런 목적 때문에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세상에 놓으셔서 우리가 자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딱지를 좀 만들어 왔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 딱지만 있으면 밥도 어렸을 때 우리가 그랬습니다. 지금도 아마 이런 형식은 아니지만 다른 형식의 딱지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거 가방에다가 가득 채워가지고 막 얼마나 뿌듯해하는지. 우리들도 이 딱지를 집에 쌓아놓았을 때 그 기쁨, 그리고 친구들과 가서 딱지치기를 해서 땄을 때, 얻었을 때, 승리했을 때 가져오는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 경험하셨죠? 근데 엄마나 아빠가 그것을 바라볼 때에 그 딱지가 무슨 가치가 있다고 여기에 <laughs> 목을 메고 있으니, 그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도 이 딱지에 목을 매 썼습니다. 딱지. 그런데 이 딱지가 너무 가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너무너무 가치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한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혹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면서 우리가 이 딱지를 가지고 흐뭇해하는 모습을 보고 있지는 않으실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자라나야 합니다. 성숙하게 자라나야 합니다. 성숙해야만 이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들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어린아이라면은 이곳에 관심을 기울일 수밖에 없고 이것이 그의 최고의 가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교회는 훈련하는 교회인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정말로 성숙한 자로 만들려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이 목회 비전을 가지고 수고하고 애쓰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교회에서 잘 훈련되어서 성숙한 자로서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의 방향에 따라서 그를 위해서 살고 죽는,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내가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일을 하였고 나와 똑같이 시선을 가지고 같은 방향을 걸었구나라고 인정받는 주의 신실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일어나십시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신앙이 일어나야 하는 뜻입니다. 예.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할까요?